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OP입니다. 예, 안녕들 하시지 못할 경기를 또 하고 말았습니다. 4연패고요. 5월 14일 전 kt전 4대7로 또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파죽의 4연패, 예, 브레이크 없는 연패로 가고 있고 5연승 벌어놓은 거 벌써 다 까먹었죠. 참 연승을 갈 때 조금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또 무너지는군요. 이게 역시 약팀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씁쓸하고 승부처보다는 오늘은 좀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우선은 라인업에서 그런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1번 중견수 윤동희, 2번 이루수 고승민, 3번 우익수 레이예스, 4번 좌익수 전준우, 5번 지명타자 한동희. 한동희 선수가 스타팅 지명타자로 출장을 했고, 6번 1루수 나승엽, 7번 3루수 박승욱, 8번 포수 유강남, 9번 유격수 이학주 선수였고, 선발은 찰리 반즈 선수였고, 2월 경기에서 유격수 박승욱, 3루수 이학주로 나갔다가 수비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오늘은 3루수 박승욱, 유격수 이학주로 갔는데 더 큰 문제가 생겼죠. 그래서 오늘 경기는 다른 것보다 1회 말, 2회 말에 3루수 박승욱 선수가 너무나 수비에서 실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경기가 사실 꼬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일단 보면은 그 1회 초에 일단은 뭐 순삭을 당하고요. 1회 말에 보면은 일단은 2번 타자 김민혁 선수 3루수 맞고 4전 1루타인데 사실은 충분히 잡아줘야 되는 타구였는데 그 일요일 유격수 자리에서 박승욱 선수가 범했던 아쉬운 수비가 생각이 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나가고, 그리고 3번 타자 강백호 선수의 타구도 사실은 좌익수 앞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땐 3루수가 좀 막아줄 수도 있을 법한 타구로 보였거든요. 깔려서 가는 땅볼 타구였기 때문에. 근데 요것도 흘려보냈고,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투구수가 많이 무럭무럭 쌓였죠. 그러니까 김민혁 선수를 잡았으면은 아마도 3자 범퇴가 되지 확률이 높고 공을 한 15개는 더 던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주자가 쌓이고 전력 투구를 했기 때문에 반즈 선수의 피로도가 더 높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실은 게임이 좀 꼬인 것 같고, 반즈 선수가 오늘 6이닝 동안 1실점 안 하고 9삼진으로 정말 잘 던졌습니다. 그 지난 등판에 완벽한 피칭을 이어가는, 그러니까 이제 반즈 선수가 뭐 궤도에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는데 6피안타 3-4-4-9 9삼진이니까 좀 많이 맞긴 했지만 수비 도움을 전혀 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수비가 보통만 했어도 제가 봤을 땐 7이닝은 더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7이닝 투구를 했으면 사실 김원중 선수를 8회부터 바로 투입을 할 수도 있는 흐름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김원중 선수가 지금 수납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목요일부터 쉬고 있나요? 목, 금, 토, 일, 월 뭐 계속 이렇게 못 나오고 있는데 참 큰일입니다. 예, 참 그렇고, 박승욱 선수가 또 2회 말에도 똑같이 이 아쉬운 수비를 범하면서 실책으로 기록되진 않았지만은 2사 후에 그 또 그 2사 후에 또 저그를 하면서, 그러니까 참 그 로하스 선수의 이 타구 때, 로하스 선수가 이제 신본기 선수 타구 때 하여튼 이 수비에서 굉장히 좀 문제들이 계속 많았습니다. 그래서 박승욱 선수가 좀 심하지 않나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들었고, 3회 말에도 또 수비가 또 터졌습니다. 박승욱 선수가 3루 자리에서. 예, 이때도 이 로하스 선수의 타구 때 좌익수 왼쪽 타구, 이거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거 아니고, 잠깐만요. <laughs> 제가 정신이 없는데, 아무튼 제가 그 메모를 해놓은 게 좀 대충 메모를 해놔서 그런데, 아무튼 1, 2, 3회 박승욱 선수가 번번이 3루수 위치에서 사실 잡아줘야 되는 타구들을 못 잡아주고 하니까 결국은 그 악재를 버티고 버티던 이 반주 선수도 기어이 선취점을 내주고 맙니다. 3회 말에는 로하스 선수의 좌익수 왼쪽 1루탄 뒤에도 3루수 땅볼성이었거든요. 이것도 막아줄 법도 한 타구였는데 이거를 그대로 흘리면서 이 다 이제 해주게 되고, 그나마 이 3회 말의 위기는 1사 후에 유격수 이학수 선수가 굉장히 좋은 수비를 하면서 더블 플레이로 막아내면서 그런 더 큰 불은 막았지만은, 박승욱 선수의 수비가 오늘 경기를 사실 많이 힘들게 한 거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망이에서라도 만회를 좀 했으면 좋은데 오늘은 타석에서도 완전히 뭐 침묵, 4타수 무안타 1삼진으로 침묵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올 시즌 경기를 보면서 약간 투타의 미스터리가 임주성 선수와 박승욱 선수입니다. 왜 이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많은 기용을 받는가. 그리고 다른 선수들은 여차없이 바로 문책성 교체를 하는데 오늘도 박승욱 선수는 수비에서 굉장히 계속해서 안 좋은 모습 보였는데도 끝까지 갔거든요. 물론 지금 내야진이 구멍이 난 것도 있는데 김민성 선수 올라왔잖아요. 그럼 김민성 선수는 왜 놀고 있죠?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임주성 선수도 그 휘황찬란했던 7회 말에 올라와가지고 역시나 본인의 주고 내려가는 그 본인의 출근 루틴을 선보였는데, 이게 참 어디서부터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 경기를 총력전을 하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매일매일 경기가. 근데 팀 승률은 지금 최하위에다가 3할 3분 3리 13승 2무 26패로 정말 안 좋은 그런 성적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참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막 못한다는 그런 느낌은 또 아닌 게, 왜냐면 총력전을 하니까 경기 자체는 어떻게 어떻게 그래도 막 따라 붙고 하는데, 근데 결국은 못 이기고 이게 결국은 무너질 거거든요. 왜냐면은 선수들의 피로도가 터지는 순간, 여름이 왔을 때 지금 이렇게 악착같이 하고 있는 게 무너질 거란 말이에요. 팀 뎁스도 가뜩이나 안 좋은데. 그러면 어떻게 걷잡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좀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김태관 감독은 사실 본인이 할 수 있는 야구를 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있는 전력에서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한 야구를 하고 있는 건 맞는데, 안타깝게도 이 팀은 두산 베어스가 아니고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그러니까 두산에 하던 식으로 하면은 두산에 있을 때는 이래 하니까 됐는데 이 팀에서는 백약이 무효니까 김태관 감독은 많이 당황스러울 거예요. 근데 현실이 직시할 필요성이 슬슬 오지 않나. 그러니까 벌써 이게 40경기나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즌이 거의 이제 한 30% 정도 이제 반환점 30% 정도 소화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시점에서 마이너스 13을 극복을 하기가 거의 힘들죠, 현실적으로. 우리가 뭐 돌아야 전력이 많이 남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더 슬픈 건 뭐냐면 오늘자로 인해 가지고 그 부상 선수들이 많이 복귀를 했어요. 한동희, 황성빈, 김민성 선수까지 이제 복귀를 했는데 손호영 선수만 남은 상황이죠. 그 팀의 어떤 그래도 주전급 선수 중에 부상으로 빠진 선수가. 근데 김민성 선수 올렸는데 뭐 그냥 나오지도 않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희망적인 요소도 별로 없는데 팀은 지금 피로도 쌓여가는데 총력전을 했는데 승률은 더 끌어올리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니까 어디까지 내려갈까라는 걱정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리고 4회 초에도 사실은 레이스 선수의 3루타 이후에 이제 동점되고 했는데 한동희 선수가 1사 1, 2루에서 못해주면서 또 2사 1, 2루. 근데 박승욱 선수도 또 삼진 나가면서 수비도 못했는데 방망이에서도 전혀 못해주는 오늘 박승욱 선수였고, 참 팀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잘해주고 있다고 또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후 경기부터 급격하게 좀 이게 방전이 됐다고 해야 되나? 이게 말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제가 작년이랑 재작년에 박승욱 선수 얘기하면서 제일 많이 했던 게, 이 선수는 스태미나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스타팅으로 계속 나오면 수비에서 고장이 난다고 말을 막 여러 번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비를 못하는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기 시작하면은 수비에서 굉장히 어이없는 플레이를 많이 했던 게 박승욱 선수거든요. 재작년도 그렇고 작년도 그랬어요. 근데 그 시기가 지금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즌 개막하고 계속해서 좀 스타팅 위주로 나오고 있는데 박승욱 선수의 체력이 벌써 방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오늘 같은 이런 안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 박승욱 선수만 힘든 거죠. 이거는 좀 기용에 생각을 해야 되고, 그나마 뭐 유강남 선수가 오늘 홈런 치고 해가지고 또 역전도 하고, 그리고 6회 말에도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뭐 막아내면서 6이닝 2실점으로 반주 선수가 잘 막아주고, 그 다음에 7회 초에 또 나승엽 선수 보이넷 이후에 대주자 황성빈 선수가 도루 성공하고, 그 다음에 무사 2루 상황이었는데 또 후속 타자 한동희 후속 타자들, 그러니까 박승욱 선수랑 유강남 선수, 박승욱 선수는 범타로 물러났고 유강남 선수 희생플라이 때리면서 2사 3루까지 가고, 여기서 이학주 선수가 내안타까지 하면서 3대1로 도망까지 가요. 이런 흐름이 사실 이기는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도루 성공도 비디오 판독에서 성공했고 내안타도 비디오 판독으로 성공해서, 그러니까 흐름 자체는 진짜 이런 무조건 이겨야 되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7회 말에 이 현기증 난 투수 교체 쇼를 하면서 이 <laughs> 참 7회 말에 김상수, 임준섭, 최준용, 전미르를 다 나오게 하는 이걸 하면서 결국은 또 역전 3런 홈런에 강백호 선수한테 맞고 이 참사가 일어나게 되고, 이 임준섭 선수 진짜 이거는 진짜 진짜 뭐 볼넷 때 무슨 뭐 걸어놨나 이런 정도로 나오면은 반절은 선두 그 한 타자 볼넷 주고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원포인트 릴리프인데 무슨 볼넷 릴리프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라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지경에 임준섭 선수가 나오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이건 진짜 제가 이런 감정이 든 적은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면 탄식부터 나와야지 임준섭 선수는 나오면은. 그래서 이거는 아닌데? 라는 생각이 좀 심하게 많이 들고 진짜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최준용 선수도 제가 뭐 시즌 초부터도 그랬고 그 항상 얘기했던 게 최준용 선수도 타고난 스태미나 자체가 낮은 선수라서 한 시즌에 뭔가 100%로 던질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안 돼요. 그러니까 한 3달 정도 많아봐야. 그런데 이미 4월이랑 5월까지 이렇게 거의 한 달 반 정도를 시즌이 또 3월 말에 개막했으니 거의 2달 정도 이제 풀로 땡겼죠. 그러니까 저번 주부터 좀 그런 징조가 나오더니 제가 봤을 때는 이미 퍼졌습니다. 최준용 선수는. 그러니까 휴식을 줘야 되는 상태. 그러니까 이미 체력적으로 퍼져서 이제 한 5월 한 달 정도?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 푹 쉬고 6월에 다시 올라오면 또 자기 공을 던질 거예요. 그러니까 최준용 선수의 사용 설명서 어느 정도 나와 있는데 이 참 무슨 매일 경기 한국 시리즈 같이 땡겨 쓰다 보니까 결국은 벌써 퍼졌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제 구승민 선수가 다시 call-up이 됐으니까 구승민 선수하고 또 자리를 체인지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참 답답한 게 뭐냐면 구승민 선수가 시즌 초반에 좋지 않을 때 그래도 이제 믿고 계속 가면서 경기를 많이 내줬는데 지금 최준용 선수가 딱 시즌 초반에 구승민 선수가 했던 실패를 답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김태형 감독이 본인이 했던 야구가 이 팀에서 안 통한다는 거를 지금쯤은 좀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또 달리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이게 본인의 야구니까요. 참 큰일입니다. 이게 김태형 감독이 못하고 있는 건 아닌데 이 팀이 김태형 감독이 야구를 감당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참 진짜 아이고 참 큰일 나다 이 생각만 들고, 근데도 8회 초에 전준우 선수가 홈런 치면서 4대4로 동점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흐름이면 진짜 이겨야 되는 야구거든요. 이겨야 되는 흐름인데 8회 말에 그러지를 못하는 게 역시 꼴찌 팀이죠. 네, 8회 말에 2사 3루에서 김민혁 선수 보내주면서 2사 1, 3루, 강백호 선수 상대로 좌완 진에어 선수가 올라왔는데 3볼 주고 고의사구, 2, 3 만루에서 한현희 선수가 올라와서 장성규 선수하고 대결을 하는데 뭐 싹쓸이 2루타가 터지면서 4대7이 되고 그냥 게임이 끝나게 되고, 사실 이 타구도 잘 맞은 타구는 아니었고 좀 늦게 맞은 타구였거든요. 근데 전준우 선수 좌익수였는데 잘 쫓아갔지만 한 발이 모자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전준우 선수가 아닌 좌익수였으면 잡았을 수 있는 타구라고 보는데, 근데 우리 팀 외야수들이 죄다 수비를 못해가지고 뭐 그것도 장담 못하겠지만 뭐 황성빈 선수가 좌익수 있었으면 발이 빠르니까 한 발 더 갔을 것이고 잡을 확률이 좀 더 높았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근데 뭐 좌익수 전준우 선수를 기용하는 거에 대한 세금인데 이게 결국 터진 거죠. 그러니까 LG하고 경기할 때도 외야 수비에서 결국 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경기도 결국은 수비에서 뭐 완패를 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laughs> 그러니까 지금 꼴찌를 하고 압도적인 꼴찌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5연승을 할 때도 갑자기 야구를 잘한다고 느꼈던 거 역시 한화 착시였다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우울해지고, 참 큰일입니다. 이러고 나니까 또 언제 이기나 앞이 안 보여요. 지금 앞이 안 보이는 상태인데 6월쯤 되면은 조금 물론 팀에 이런 FA 선수가 많고 하지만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지금 팀의 어떤 상황이나 전략을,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러고 또 몇 번 이기면 저도 막 신나가지고 또 희망적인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 근데 꼴찌를 면하기 힘든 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좀 뭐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좀 힘이 없네요. 오늘 뭐 방송 내용이 좀 중구난방인데 뭔가 넘어설 수 없는 벽에 부딪힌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뭔가 뾰족한 수도 없고 굉장히 좀 우울해집니다. 올 시즌 많이 남았는데 100경기가 넘게 남은 상황인데 이 남은 시즌 어떻게 더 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 참 아무튼 다들 뭐 정신 건강을 잘 지키시고 오늘 석가탄신일인데 다들 뭐 절에 가셔가지고 또 마음의 평화도 얻으시고 진짜 뭐 염불이라도 한번 뭐 불공이라도 한번 드리고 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힘드네요. 아무튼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석가탄신일 공휴일, 뭐 날씨가 뭐 밤에 비 온다고 하는데 그 장면이 좋은 것 같으니까 다들 뭐 마들이 잘 하시고 야구 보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laughs> 네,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아이고롯데오피였습니다. 고맙습니다.